조선 총독부에 참여해가지고 우리나라 역사가 멸망되는 걸 보고 그분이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고향에 와가지고 책을 씁니다. 책 이름이 조선세가보야. 조선세가보 인터넷 들어가 보십시오. 뭐가 나온지 압니까? 조선사 편수에 참여한 학자인데도 어떻습니까? 집에 와서 고향에 와서 책을 다시 쓰는데 뭐라 하냐? 단군 47분의 업적이 다 나옵니다. 그 책에. 그런데 뭐 환단고기의 위서가 뭐 뒤에 만들어졌다고? 웃기는 이야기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너무 정보를 모르니까 그 양반들 주장에 넘어가 버려요. 너무 쉬워요. 어? 이런 거 알면 어떻습니까? 야, 이렇게 역사가 살아있었구나, 우리나라 역사가. 근데 모르니까, 정보를 모르니까 돼. 환단고기 위서론을 지금도 여러분들 환단고기 논문이 100여 편이 발표됐습니다. 그 중에 90% 이상이 환단고기의 진서라고 밝혀졌습니다. 10%가 뭡니까? 10%가 위서라고 주장하는 사람 이름 말씀드릴게요. 누구냐? 소설가 이문영이, 그 다음에 연세대 하일식 교수, 그 다음에 그 따르는 가톨릭대의 기경량, 그 다음에 뭡니까? 위가야라는 이 몇 명이 다 뭐냐? 환단고기 위서라고 인터넷에서 소문내고 책 낸 사람들입니다. 그 나머지 사람들요, 그냥 거기 동조대가 넘어가는 사람들이고 학술적으로 놓은 거 없습니다. 대부분 90% 이상이 환단고기는 진짜 최고의 역사서다. 논문이 다 증명해놨는데 갑자기 뭐냐, 유사사 환단고기 환빠라고 이런 용어 만들어가지고 어떻습니까? 우리 국민들을 다 장난쳤습니다. 가지고 놀았어요. 그 자료 여러분들 인터넷 들어가 보면 다 있습니다.